요전번에 이천 점대 아니었냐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부종하려고 아이디 만든 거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부종으로 못 이겨서 프로토스 하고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종으로 못 이겨가지고 프로토스 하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 T가 테란이란 뜻인가? 부종하려고 하는 아이디인데 어떻게 부종으로 이기질 못하냐. 하, 진짜 끔찍하다. 스타크래프트 생태계가 많이 힘듭니다. 이게 잘하는 사람들은 등급전에 목숨 걸게 해야 돼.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줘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등급전에 상위권에 들면은 뭐가 있다. 뭐 점수대별로 포상, 뭐 초상화를 준다든지, 뭐 스킨을 준다든지 이러면은 그 점수대를 찍으려고 열심히 노력하기 때문에 잘하는 사람들이 밑으로 안 온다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밑에 있는 사람들도 이제 게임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데 지금은 밑에도 잘하고 위에도 잘해요. 그 얘기는 뭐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 잘한다. 적을 것 같다는 느낌이라고. 상대방 믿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방은 믿어야 돼. 내가 시청자를 못 믿었던 것처럼 또 못 믿으면은 또 꼬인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방 무조건 테란이라고 생각하고 해야 돼. 근데 이게 부캐 키울 수밖에 없어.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이 프로게이머 분들도 이천 점에서 게임하더라고요. 그러면은 <laughs> 우리가 이천 점에서 이길 수가 있냐고. 말도 안 되잖아. 봐봐, 테란이지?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우리는 새로 아이디를 만들 수밖에 없어. 그 사람들을 피하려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쵸? 맞죠? 내 말, 내 말 맞죠? 그러면 이, 원래 이천 점대에 있던 사람들은 아래로 내려올 수밖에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래로 내려오다 보면은 점점 그렇게 내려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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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결국 끝나는 거죠. 예, 결국 다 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최하위권 제외하고 천오백 점 미만 제외하고 제가 봤을 땐 다 잘해요. 아니 아까 천육백 점에서 게임하는데 에이피엠 사백 대 봤어요 여러분들? 사백 대 한두 명이 아니었어. 나 아까 이기고 지고 할 때. 이게 등급전에 메리트가 없어서 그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뭔가 등급전을 잘하면은 뭔가 포상이라도 주던가 뭐 대회 뭐 블리즈컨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라도 주던가 이러면은 열심히 하겠지. 우리도 점수 올리려고. 그런 게 아니잖아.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그냥 즐겜이 돼버린 거야. 잘하는 사람도 못하는 사람도. 근데 잘하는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들끼리 게임하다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또 내려오는 거고, 또 잘하는 사람 중에 저같이 방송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또 시청자분들한테 또 재밌는 거 보여주려고 또 이렇게 키울 수밖에 없고, 그런 생태계가 계속 내려오면, 내려오다 보면은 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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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 사람만 남게 된다. 중간인 사람들이 떠나게 돼요. 어쩔 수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런 생태계가 돼. 그래서 충수가 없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지금 아마 현존하는 중수분들 거의 없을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하거나 못하거나 둘 중 하나다. 아마 등급전 패치를 한다고는 들었는데 언제 할지는 올해 안에 뭐 바뀐다고는 했거든요. 그게 칠월달에 될지 팔월달에 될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바뀐다면 희망이 있겠죠. 근데 그 전까지는 지금 이 생태계가 계속 될 거야. 아, 패트롤 리콜은 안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왜냐면 또 하면은 또 시청자분들이 또 프로게이머 따라한다 또 이러면서 또 뭐라 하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조회수를 포기하고, 저도 그거 하면은 조회수 오르고 나도 돈 벌 수 있다라는 거 아는데 포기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욕먹는 게 더 싫어서. 무슨 느낌인지 알죠? 무서워. 난 시청자분들의 악플이 무서워서 악플 피하려고 악을 쓰는 거죠. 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Dragoon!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Dragoon! Dragoon! 마법으로 빛나는 Dragoon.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니, 사람들이 그런 건 아닌데 왠지 그럴 것 같아서 내가 일부러 피한 거야. 무서워가지고. 그냥 제발 저려서, 아, 제발 저리는다. 뭔가 무서워가지고 혼자 쫄았어. 엠베가 아직 없네요. 아, 시청자분들한테 악플 당하고 스트레스 받아봐. 제가 다른 분들처럼 뭐 관리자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제가 다 보고 제가 다 관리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모든 그 댓글이, 댓글들이나 뭐 이야기나 다 듣잖아, 나는. 겁나 스트레스입니다. 겁나 스트레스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트레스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서워서. 시청자분들 말도 잘 듣잖아. 믿진 않아도. 닥트 빌드는 터렛을 깨면서 들어가는 빌드입니다. 터렛. 뭐야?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앞마당 못 들었는데? 갈게요. 이거 피해 줘야겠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어? 불안하다. 불안불안하다. 불안불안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안돼, 망했어. 야, 이거 무조건 성공하는 각이었는데 이걸 아까 dragoon 멈칫해가지고 진다고? 에바 참치 세리드인데 이거. 이거 마인드 컨트롤은 생략하고 그냥 싸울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불리하네. 진짜 지지다 이거. 이거 이기면 진짜 여러분들 신이라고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희망이 없는 건 아니야. 그죠? 이길 수도 있어. 가능성이 백, 영 퍼센트는 아닌데 힘든 건 힘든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첫 다크가 진짜 가다가 그냥 너무 허무하게 죽긴 했어. 이거 이기면 진짜 대박이다. 나 진짜. 인정한다. 내가 인정한다. 이거 이기면 진짜 대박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 조절하면서 찍어야 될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면 이걸 Templar? High Templar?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변수는 필요할 것 같은데 그냥 가면 답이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High Templar로 반전을 만드는 그것도 좀 좋은 작전일 것 같기도 하고. 멀티하네. 저게 기회가 될 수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얼로. 하템이 문제가 뭐냐면은 하템으로 연결이 되는 고리가 너무 약해요. 하템을 가려면은 멀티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병력이 있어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병력 자체가 없어가지고 사템 가는 게 좀 에바 참치같이 느껴지긴 하는데. 어? 이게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탱크가 다 빠졌거든요?
교전 중입니다.
뒤로 가요. 깊숙이 넣어주세요. 짱구 학생 조심해요. 어, 에스피 싸우면 안 돼요. 빼야 됩니다. 니마. 어, 왜 이렇게 세 미친. <laughs> 야, 내가 생각하는 유닛이 아니잖아 이거. 뭐야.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저거 잡을 수 있지 않나? 이거 이기면 진짜 신이다! 신난다! 어, 역시 이티다. 실수했다. 이걸 싸우는 게 아니었어.
템플라 아살레 템플라 제라
에스피 진짜 많이 죽었거든요?
원한만
몰라. 방심하지 말라고요. 방심하지 말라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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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루,
원한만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이소라.
뭔 소리야? <laughs> 갑자기?
칼라소스, 생존,
갑자기 운영.
신호수신 중.
아니 원래 후반 가는 운영이었어. 당신이 잘 막아서 <laughs> 이렇게 된 거지. 내 탓 하지 마세요.
이샤
볼일 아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닥트 빌드라고 운영 빌드임. 이 녀석아, 운영 빌드라고 내 말을 들어 이 새끼야. No no no. 늦게 가는 건데 운영 빌드임. 이티한테 배움. No no, 올인 아님. 이티스타 TV 안 보시, 안 보시는구나? 구독 안 누르니까 모르죠. 이티 보세요. 꿀잼임. 아니요, 그분 팬임. 이티님 팬이라고. 이티님 방송 안 보니까. <laughs> 메롱 메롱 메롱. 전 비제이가 아니죠. 아프리카 검색해도 안 나오죠? 메롱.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